안녕하십니까. 이로운 투자자문의 항공우주 섹터 부분 자문역 박찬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을 기준으로 왜 제가 우주, 항공, 방산 산업을 지금부터 관심있게 보는지, 그리고 이 산업이 지금 어떤 단계에 와 있는지, 또 이 흐름 속에서 어떤 기업들을 눈여겨봐야 하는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뉴스 보면 우주, 항공, 방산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면 로켓을 발사했다, 위성 올렸다, 우주산업이 미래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게 왜 지금 중요한지, 그리고 왜 하필 이천이십육 년이 하나의 기준점이 되는지 명확하게 정리해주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이천이십육 년에 우주항공 산업은 더 이상 미래 산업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국가의 예산이 들어가 있고 민간의 자본도 들어가 있고 이미 계약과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산업입니다. 글로벌 기준으로 보면 우주와 항공, 방산을 묶는 산업 규모는 이미 수천억 달러 단위를 넘어섰고 이천삼십 년 전후로는 일조 달러 산업으로 성장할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 산업이 경기에 따라서 오르내리는 소비 산업이 아니라 국가 통신 데이터처럼 국가가 줄일 수 없는 인프라 산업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각국 정부는 우주를 있으면 좋은 산업이 아니라 없으면 국가 리스크가 되는 영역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위성이 없으면 지피에스도 흔들리고 군사작전도 제한되고 통신과 데이터망 자체가 불안정해집니다. 이 지점부터 우주산업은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됩니다. 이제 우주의 핵심은 발사 이벤트가 아니라 위성, 통신, 데이터, 그리고 군사 안보의 네트워크입니다. 그리고 이 판을 완전히 바꿔놓은 회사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는 스페이스X입니다. 스페이스X를 단순히 로켓만 쏘는 회사로 보면 이 산업의 절반만 보는 겁니다. 스페이스X가 한 가장 큰 일은 우주에 가는 비용 구조 자체를 완전히 바꿨다는 겁니다. 재사용 로켓을 상용화하면서 발사 비용을 크게 낮췄고, 그 결과 우주는 국가만 할 수 있는 영역에서 민간도 사업으로 접근 가능한 영역으로 바뀌었습니다. 비용이 내려가니까 당연히 발사 횟수가 늘고 위성의 수도 늘고 데이터 사용량도 늘면서 산업 전체 파이가 커졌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의 진짜 무기는 로켓이 아니라 스타링크입니다. 저궤도 위성을 수천 개 띄워서 전 세계 어디서든 통신과 데이터 연결을 가능하게 만든 구조입니다. 이건 단순히 통신 서비스가 아니라 군사작전, 재난대응, 통신 인프라가 없는 지역, 위기 상황에서의 백업 네트워크까지 이미 전력자산처럼 활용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스타링크는 구독 기반의 반복 수익 모델입니다. 우주산업에서 이 정도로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 구조를 만든 사례는 사실상 처음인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아직 상장사가 아닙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전후에 기업 상장 가능성이 계속 거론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 이슈가 중요한 이유는 단순합니다. 스페이스X가 상장한다는 건 한 기업의 기업 상장이 아니라 우주항공 산업 전체가 주식시장의 중심 무대로 들어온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테슬라가 전기차 산업의 기준점이 된 것처럼 스페이스X는 우주항공 산업의 기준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스페이스X가 다 해먹는 거 아닌가? 결론부터 말하면 아닙니다. 스페이스X는 판을 만든 회사고 각 나라 기업들은 그 판 위에서 역할을 나눠 가지는 구조입니다. 고속도로를 깔아준 게 스페이스X라면 그 위를 달리는 차는 각국의 기업들입니다. 위성을 누가 만들고 부품을 누가 공급하고 구조물과 소재를 누가 담당하고 방산 시스템을 누가 맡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국 기업들도 이 흐름 속에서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모든 종목을 다 보지 않습니다. 오늘은 딱 두 종목만 보겠습니다. 위성 인프라의 가장 앞단에 있는 기업들입니다. 바로 쎄트렉아이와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우주산업이 좋다더라 같은 추상적인 이야기보다는 실제로 우주항공 value chain에서 돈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왜 하필 지금 쎄트렉아이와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를 다시 봐야 하는지 이 포인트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주산업이 커질수록 시장의 자금은 새로운 회사보다 이미 검증된 회사 쪽으로 먼저 붙는 구조가 먼저 나타납니다. 특히 위성 분야는 그 경향이 더 강합니다. 로켓은 이벤트가 크고 뉴스가 자극적이다 보니 시선이 많이 쏠리지만 실제로 우주산업에서 반복적으로 돈이 돌기 시작하는 지점은 발사 자체라기보다 위성을 깔고 운용하는 과정, 그리고 그 위성이 만들어내는 데이터와 서비스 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두 종목은 공통적으로 위성이라는 인프라의 앞단에 서 있다는 점에서 같이 묶어볼 가치가 있고, 다만 역할은 분명히 다릅니다. 쎄트렉아이는 위성 시스템을 제대로 만들어 납품하고 검증해온 쪽이고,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는 초소형 위성을 다수로 운용하는 구조를 가져가는 쪽입니다. 이 차이가 이천이십육 년 이후 우주산업의 방향성과 정확히 맞물려 있습니다. 먼저 쎄트렉아이부터 보겠습니다. 쎄트렉아이는 단순히 위성을 만드는 회사라고 표현하기에는 설명이 많이 부족합니다. 이 회사의 핵심은 위성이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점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하고 있다는 데에 있습니다. 위성은 탑재체, 전력 시스템, 통신, 자세 제어, 지상국 연동, 운영 소프트웨어까지 모두 결합돼 하나의 임무를 수행하는 구조입니다. 이 전 과정을 설계하고 제작하고 시험하고 실제 운용까지 연결해본 경험을 가진 회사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우주산업에서 이 경험이 왜 중요하냐면 위성은 한번 실패했을 때 치르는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개발비만 손실되는 게 아니라 일정이 무너지고 고객 신뢰가 훼손되며 이후 입찰이나 계약 과정에서 레퍼런스 리스크로 계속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위성 시장은 외형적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보수적입니다. 새로운 기술이 좋아 보이느냐보다 이 회사가 실제로 성공시켜본 경험이 있느냐를 먼저 보게 됩니다. 결국 산업이 커질수록 신규 플레이어가 빠르게 치고 들어온다기보다는 이미 레퍼런스를 쌓아온 기업들이 먼저 수혜를 받는 구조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바라본다는 것은 앞으로 위성이 더 많이 필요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환경에서 누가 이미 준비돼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그런 기준으로 보면 쎄트렉아이는 우주산업의 초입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포지션에 있는 기업 중 하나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 투자자 입장에서 체크해야 할 포인트도 비교적 명확한데, 첫째, 위성 관련 매출이 일회성 제작으로 끝나는지 아니면 운용, 정비, 지상 시스템 후속 물량까지 이어지는 구조인지입니다. 둘째, 정부 과제나 공공 프로젝트에만 머무르는지 아니면 민간이나 해외로 확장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입니다. 셋째, 늘어나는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인력과 생산 시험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지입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린다면 우주산업 성장이 단순한 테마를 넘어 실제 실적으로 연결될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회사는 쎄트렉 아이와는 결이 조금 다릅니다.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는 초소형 위성과 다수 위성을 동시에 운용하는 구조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중요해지느냐 하면 우주산업의 방향이 위성 한 대를 얼마나 잘 만들었느냐에서 위성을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용하느냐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관측 데이터 수집, 실시간 분석 같은 영역에서는 대형 위성 한 대로 모든 것을 해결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촬영 빈도, 커버리지, 데이터 업데이트의 주기, 임무의 유연성 같은 요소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은 위성을 여러 대 띄워 군집 형태로 운영하면 특정 지역을 더 자주 관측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임무를 빠르게 전환할 수 있으며 일부 위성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전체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한 번에 한 방, 이게 아니라 네트워크로 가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 네트워크에서 핵심은 위성을 띄우는 것 자체보다는 띄운 이후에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수집하고 처리해서 고객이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하는 운용체계입니다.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가 맞물릴 수 있는 지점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이 회사는 단순한 위성 제조업체라기보다는 위성 기반 데이터 서비스로 확장될 수 있는 잠재력을 함께 봐야 합니다. 물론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초소형 위성 군집 운용 모델은 방향성 자체는 분명하지만 궁극적인 수익화는 데이터를 누가 얼마나 꾸준히 돈을 주고 구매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체크 포인트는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실제 고객이 존재하는지, 즉 관측 데이터 판매나 계약, 파일럿 프로젝트가 어느 정도 현실화돼 있는지입니다. 둘째, 단순한 기술 시연 단계인지 아니면 반복적으로 운영 가능한 체계를 갖추고 있는지입니다. 셋째, 위성수가 늘어날 때 비용 구조가 어떻게 변하는지, 즉 규모의 경제가 가능한 구조인지입니다. 넷째, 경쟁 환경 속에서 차별화 포인트가 무엇인지, 예를 들어 해상, 농업, 안보, 재난 대응처럼 특정 수요처에 특화된 강점이 있는지입니다. 이 네 가지가 점차 명확해진다면 우주항공 산업의 성장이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에게도 실제 매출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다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왜 지금 이 두 종목을 같이 보느냐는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우주항공 산업은 뉴스가 먼저 나오고 주가가 먼저 움직인 뒤 실적이 뒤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산업에서 진짜 수혜는 대개 인프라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우주 인프라의 가장 앞단이 바로 위성입니다. 쎄트렉아이는 검증된 시스템 제작과 운용 경험이라는 레퍼런스 자산을 가지고 있고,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는 초소형 다수 운용이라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트렌드에 부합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항공 사업의 투자 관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단기적인 발사 뉴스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두 종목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지금 말씀드린 체크포인트들, 즉 레퍼런스, 고객, 운용체계, 수익화 구조가 실제로 쌓여가는지를 확인하는 접근이 훨씬 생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큰 방향 속에서 왜 쎄트렉아이와 테크놀로지를 지금 다시 봐야 하는지 중심으로 정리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발사체 쪽으로 넘어가 비츠로넥스텍과 스페이스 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편도 이어서 보시면 전체 흐름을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